아리아, 아나, 겐지. 네, 라인.
뒤쪽으로 겐지 돌아오는 것 같아요, 제나타님.
거점에 라인.
라인, 라인 받고. 자리야, 자리야 부조하다.
내가 밀어줬지롱.
Nice. Nice, nice. 거점에 라인하르트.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네, 메르시, 네, 메르시, 메르시 컷.
나이스.
아나 보는 중. 아나 컷, 힐러 다 잘랐어.
자리야 봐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딸피 컷.
나이스.
라인 맥크리.
맥 개피, 맥 컷.
라인 접자. 라인 아니다, 라인 못 잡겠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보내줘. 그냥 줘. 그냥 줘. 보내줘. 무리하지 마요.
아, 근데 이거 부조화 브리핑이 안 되니까 좀 컹스하네.
내가 할게요. 내가 하면 상대방이 하면, 아, 우리가 젠야타가 하면.
방, 빨리 방벽 깼다. 보는 방법 없다, 쟤네.
자리야 자기 방 빠지고.
맥크리 컷. 아나 부착. 아나 컷. 아, 얘 메르시 뺐다.
자리야 봐.
부활 빠짐, 부활 빠짐.
잠깐.
맥판, 맥판. 망치 조심해, 망치! 망치 있어, 쟤.
아이고.
얘네 망치 있어요. 메르시 컷! 겐지 개피!
아나 보는 중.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컷. 아, 나 하강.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아, 우리 힐러 궁 아무것도 못 썼네.
겐지 컷!
되나, 이거?
돼, 돼, 돼!
된것 같아. 자리야 잘랐어. 천천히 해봐.
라인 컷!
돼 이거 천천히 해.
힐
아, 우리 힐, 힐러 궁 다 아꼈다, 게이드.
저기, 나노 솔저 한번 올, 올것 같으니까 비트나 프로 한번 빼요.
어,
비트 먼저 쓸 건지 선택하세요.
그, 비트부터 쓰자, 이거.
초월 쓸 건지.
그런데, 솔저 이 층, 이 층 반대, 얘네 이 층 반대쪽 간다, 전부 다.
그래, 빠졌어요.
솔저님 내가 마크 해줄게.
전부 이 층 반대쪽 간다. 나 말했어요.
반대죠.
솔저 왼쪽 이 층.
다 왔다, 다 왔다. 얘네 다 왔다.
트레님 인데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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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갔다.
도착.
로드, 로드.
로드 개피, 로드 개피.
잠깐만.
아이고, 끌리면 안 된대. 아이고.
아, 죄송, 죄송.
라인 방벽 깼어요.
천천히 버티면서 해보자. 어, 끌렸다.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솔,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어, 나 잔다.
라인, 라인.
솔저 솔 솔 솔저
라인 개피.
솔저 짤 짤 짤.
라인 컷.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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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거점에, 거, 거점에 오구. 오케이, 나이스.
아, 앞에서 왔다, 앞에서.
막았다.
입구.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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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이 아나, 아나.
루시 내려줘.
비비나? 아, 못 비빈다. 나이스.
나이스.
응.
이것도 그냥 금방 조합 또 해도 될 것 같은데. 깡이님 D.Va 하시고. 나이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바로 뚫린다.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우와, 샴발리 수도사를 만나다니 영광이야. 나 몬다타한테 깊이 감명받았거든.
맥크리.
윈스턴 맥크리.
그,
아, 아, 아나, 아, 아, 아나, 아나, 아나.
메르시 반.
아, 맥크리 필. 아.
에, 나 본다. 아, 죽었다.
하나 개피, 하나.
아,
아, 안 죽었다.
솜브라 있어요.
윈스턴 개피. 윈스턴 반피.
나 힐 좀, 디바 힐 좀.
아,
아, 뺐다 가자, 이거.
디바 송하나 짤, 송하나, 송하나.
이선 컷. 멜시 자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다 들어가자.
멜시 공까지. 이선 컷.
윈스턴 컷.
들어가자, 지금.
가자.
아, 우리 야타 잘렸네.
매트릭스 없어요. 아, 안돼.
팔공인데.
아,
맥크리 컷.
솜브라 짤, 가자.
솜브라 짤, 솜브라 짤.
이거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 층 봐, 이 층.
아니.
어, 싫어? 멜시 필.
메르시 컷.
나이스.
디바 짤.
송하나, 송하나 컷.
막고 있는 중, 성격 막고 있는 중.
솜브라 필.
윈스턴 컷.
나이스. 어, 뭐야. 이거 비비는데? 나이스.
수고요.
최종 점수 일 대 영. 승리. 최고의.